바로 꺼내줍니다. 시작 전에 기름을 잘 발라 놓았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엄청 푹신푹신해 보이지 않나요? 일반 우리가 통밀로 만든 식빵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질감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당뇨탈출 넘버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당뇨 레시피 컨텐츠인데요. 최근에 제가 집에서 카스테라를 만들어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레시피를 좀 알려드리면서 만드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맛도 좋고 건강을 생각한 카스테라인데 일단 100% 통밀을 사용해서 만들면서 설탕과 버터는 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밥솥만 있으면 누구나 만들 수 있을 만큼 되게 간단한 레시피인데 보통 우리가 통밀을 이용한 빵을 생각하면 좀 퍽퍽한 감이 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알려드린 레시피로 잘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. 네, 그럼 들어가는 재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100% 통밀 가루를 사용해서 만들 거고요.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, 그리고 달걀 4개, 알룰로스, 그리고 올리브유 좀 들어가고요. 우유 좀 들어가고, 그리고 바닐라 에센스도 좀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고 이번에 만들면서 알게 됐는데 카스테라가 부피에 비해서 밀가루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재료 준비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필요한 재료들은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되시고 집에 있으신 거 있으면 그냥 있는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우선 처음에는 달걀 4개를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를 해주겠습니다. 노른자는 약간 세로가 긴 볼에 잘 넣고 흰자는 머랭을 좀 칠 거라서 큰 볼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다음에는 이런 핸드믹서를 사용하셔도 되고 선호하는 다양한 거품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처음에는 저속으로 머랭을 치다가 전체적으로 큰 거품이 좀 생기면 여기서 알룰로스를 2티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중속 모드로 다시 머랭을 치다가 전체적으로 거품이 좀 작고 쫀쫀해지면 여기서 알룰로스를 다시 2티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고속으로 머랭을 치다가 이게 맥주 거품처럼 변하면 다시 알룰로스를 2티스푼 넣고 고속으로 한 번 더 머랭을 치다가 이렇게 머랭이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기둥처럼 좀 세워질 정도로 질감이 유지가 되면 일단 머랭은 완성이 된 겁니다. 이렇게 머랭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 다음으로는 아까 분리해둔 노른자에 나머지 알룰로스를 넣어 주시고 바닐라 에센스도 작은 1티스푼 넣어줍니다. 계란 냄새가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바닐라 에센스를 넣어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다시 중속 모드 정도로 해서 노른자를 잘 풀어주세요. 연한 노란색이 나올 정도로 잘 풀어주시면 됩니다. 다 됐으면 노른자하고 머랭을 이제 섞어줄 건데 머랭 거품 숨이 많이 죽지 않도록 살살 섞어주면 됩니다. 이때는 전동보다는 일반 거품기를 사용하거나 주걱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 섞어주었으면 여기에 통밀가루하고 베이킹파우더를 체에 곱게 걸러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주걱 같은 걸로 날을 이렇게 좀 세워서 아래에 있는 걸 위로 퍼올리듯이 섞어주세요. 쭉쭉 잘 섞어주시고 반죽이 매끄러워질 때까지 섞어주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 새로운 그릇에 우유하고 올리브유를 같이 넣고 여기에 반죽을 좀 덜어서 같이 넣어주시는 거예요. 반죽을 이용해서 우유와 올리브유를 잘 섞어주면 이 섞은 거를 다시 큰 반죽에 넣어서 이제 빠르게 섞어주시는 거예요.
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먼저 밥솥에다가 올리브유를 좀 잘 펴서 발라줍니다. 나중에 잘 떨어질 수 있게. 여기에다가 완성된 반죽을 밥솥에 이제 싹싹 긁어서 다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는 두세 번 정도 쳐서 큰 거품을 좀 빼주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요즘 밥솥에는 찜 모드가 따로 있어요. 만능 찜 모드나 일반 찜 모드로 해서 시간을 40분 정도로 설정해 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. 완성될 때까지 그 다음 기다리시면 되고, 만능 찜 모드가 없으신 분들은 두 번 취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맛있게 조리가 될 거고요. 자, 이렇게 40분이 지나고 완료가 되었으면은 바로 꺼내줍니다. 시작 전에 기름을 잘 발라 놓았기 때문에 밥솥을 뒤집으면 잘 꺼내질 겁니다. 자, 어떠세요? 지금 카스테라 냄새가 너무 좋고 지금 보시면은 보기만 해도 엄청 푹신푹신해 보이지 않나요? 근데 이거를 바로 자르지는 않고 조금만 식혀준 다음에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식혀서 왔고요. 그러면은 한번 잘라서 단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엄청 푹신합니다. 영상으로만 봐도 엄청 푹신한 게 느껴지시죠? 일반 우리가 통밀로 만든 식빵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질감입니다. 사실 이 상태로 냉장고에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 놓고 먹으면은 그 단맛이 더 깊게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좀 여유 있으신 분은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, 반이니까 한 4분의 1 조각 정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4조각 잘라봤고요. 계란 4개 들어갔으니까 이 한 조각에 계란 하나 정도 들어갔겠네요. 먹기 전에 다시 보여드리면은 엄청 푹신푹신합니다. 그럼 먼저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진짜 냉장고에 하루 정도 넣으면은 단맛이 더 많이 올라옵니다. 근데 사실 빵을 이렇게 우유랑 같이 먹는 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왜냐면은 흡수가 빨라져서 혈당이 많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따로 먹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거를 간식으로 먹기에는 좀 헤비할 수도 있으니까 식사 대용으로 드신다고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샐러드 같은 거랑 같이 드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사실 뒤에 저 제빵기도 있긴 있지만은 그냥 밥솥만 있으면은 어디서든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정도의 레시피니까 밥만 먹기에는 좀 질릴 수가 있잖아요. 가끔은 빵도 먹고 싶고 할 때 정제된 흰 밀가루로 만든 빵보다는 그나마 이제 통밀로 만든 게 영양적으로 봤을 때는 더 훌륭한 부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식빵만 먹어도 좀 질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종류로 만들어 드실 수 있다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 맛있습니다.
네, 간단하게 주의점만 말씀드리자면은 좀 오해할 수도 있는 게 통밀로 만든 빵이니까 혈당이 오르지 않나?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. 혈당이 오르긴 올라요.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오르긴 오르는데 영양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이득인 부분이 많죠. 우리가 통밀을 먹는 이유가 그런 건데 식이섬유하고 단백질 함량이 높다 보니까 흡수도 좀 천천히 되는 장점도 있고 그러나 뭐 혈당이 전혀 안 오른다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렇다고 뭐 우리가 밥을 안 먹는 거는 아니잖아요. 대신에 이제 좀 영양적으로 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잡곡밥을 먹는 것도 뭐 같은 개념인 거죠. 그러니까 식사 대용 정도로 생각하면은 충분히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. 아무래도 설탕이나 버터 이런 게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최소한의 재료로 최대한의 맛을 내려고 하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감안하고 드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우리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영상을 원하시면은 저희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시고 더 가까운 소통을 원하신다면은 저희 카카오 오픈 채팅방이나 네이버 카페 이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